한 잔에 5만원짜리 커피 마셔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데 이 커피가 고양이 똥으로 만들어졌다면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커피, 루왁 커피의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네덜란드 식민지 시대 인도네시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커피 농장에서 일하던 현지 농민들은 자기가 직접 재배한 커피를 단 한 모금도 마실 수 없었어요. 식민 지배자들이 귀한 커피를 빼돌릴까 봐 철저히 감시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한 농민이 숲속에서 신기한 걸 발견합니다. 사향고양이가 커피 열매를 먹고 싼 똥 속에 멀쩡한 원두가 들어있었던 거죠. 이거다 싶었던 농민들은 주인 몰래 이 원두를 주워 다가 커피를 만들어 마시기 시작했다네요. 그런데 이게 웬걸? 맛이 기가 막힌 거예요. 사향고양이의 소화기관을 거치면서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위액과 장내 미생물이 커피의 쓴맛과 떫은 맛을 분해하고 독특한 발효향을 더해주는 거죠. 게다가 야생 사향고양이는 미식가라서 가장 잘 익고 맛있는 열매만 골라 먹습니다. 자연스러운 품질 관리 시스템이었던 셈이죠. 연간 생산량도 몇백 킬로그램에 불과하니 희소성까지 더해져서 가격이 하늘을 찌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바리스타 챔피언들은 뭐라고 할까요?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적이 없다. 그냥 잘 재배된 일반 커피와 별 차이 없다. 그럼 이 비싼 가격은 뭐냐고요? 결국 고양이 똥으로 만든 커피라는 충격적인 스토리가 만들어낸 마케팅의 승리였던 겁니다. 웃다가도 정말 씁쓸해지는 진실이 있습니다. 지금은 야생 사향 고양이를 철창에 가두고 커피 열매만 강제로 먹이는 방식으로 생산됩니다. 자연스럽게 골라 먹던 미식가 고양이는 이제 없다고도 합니다. 카페인 과다로 탈모와 골다공증에 시달리다 죽어가는 사향고양이들. 결국 우리가 마시는 한 잔의 프리미엄 커피 뒤에는 동물학대가 숨어있지 않을까요? 식민지 빈농의 절박한 지혜에서 시작된 루왁 커피. 지금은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낸 비극이 되어버렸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 누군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커피 마셔봤어? 라고 자랑하면 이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진짜 가치 있는 건 가격표가 아니라 그 뒤에 숨은 진실을 아냐고?